오늘은 요한복음 17장 보면서 요한복음에 빠져 있는 내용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말씀하셨다. 아버지, 때가 왔습니다. 아버지의 아들을 영광되게 하셔서 아들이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모든 사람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었습니다. 그것은 아들로 하여금 아버지께서 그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려는 것입니다. 영생은 오직 한 분이신 참 하나님을 알고 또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맡기신 일을 완성하여 땅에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아버지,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누리던 그 영광으로 나를 아버지의 앞에서 영광되게 하여 주십시오. 나는 아버지께서 세상에 택하셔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드러냈습니다. 그들은 본래 아버지의 사람들인데 아버지께서 그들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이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받아들였으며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을 참으로 알았고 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었습니다. 나는 그들을 위하여 빕니다. 나는 세상을 위하여 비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을 위하여 빕니다. 그들은 모두 아버지의 사람들입니다. 나의 것은 모두 아버지의 것이고 아버지의 것은 모두 나의 것입니다. 나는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으나 그들은 세상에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그들과 함께 지내는 동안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들 가운데서는 한 사람도 잃지 않았습니다. 다만 멸망의 자식만 잃은 것은 성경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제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내가 세상에서 이것을 아뢰는 것은 내 기쁨이 그들 속에 차고 넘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나는 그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는데 세상은 그들을 미워하였습니다. 그것은 내가 세상에 속하여 있지 않는 것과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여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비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는 것이 아니라 악한 자에게서 그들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는 것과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진리로 그들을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아버지께서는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들을 위하여 나를 거룩하게 하는 것은 그들도 진리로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다. 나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만 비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람들의 말을 듣고 나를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빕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어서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어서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은 그들이 완전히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것은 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셨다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도 내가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게 하여 주시고 창세전부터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내게 주신 내 영광을 그들도 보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의로우신 아버지, 세상은 아버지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는 아버지를 알았으며 이 사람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이미 그들에게 아버지 이름을 알렸으며 앞으로 알리겠습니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그들 안에 있게 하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직 이제 18장에 가면은 이제 잡히십니다. 네, 18장에 가면 잡히십니다. 이제 17장까지 마칩니다. 예수님이 주의 만찬, 유월절을 마지막 식사를 하시는 가운데 바로 요한복음 13장에서부터 17장까지 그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얼마나 급했으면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실까? 이 내용은 거의 공관복음에서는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도 요한이 마지막에 이걸 보충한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생각해 보라고 그랬습니다. 왜 이걸 보충해서 써놨을까? 기록을 해놨을까? 예수님과 직접 사귀면서 있으면서 그때 알지 못했던 자신을 표현하면서 나는 그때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라고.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 성령을 위해서 그때부터 알게 되었습니다. 왜 성령을 약속하셨는지, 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여서 하늘로 가야 되시는지, 왜 꼭 우리가 있을 곳을 마련하러 가셔야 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도 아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을 예수님이 말씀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라는 것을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싶은 바로 성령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요? 11명의 제자만 남았습니다. 한 명은 사라져버렸습니다. 18장에 등장합니다. 기다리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예수님의 제자들을 택하셨고 뽑아낸 사람, 친구로 삼으셔서 종이 아니라 이제 아버지의 것들을 다 알게 해주시는 친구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동생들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나 이 세상에 남겨놔야 된다. 남아 있어야만 됩니다. 예수님만 혼자 가셔야 되고, 왜? 예수님을 증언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증언이 지속되어서 전해받고 전해받고 전해지고 전해지고 해서 또 그것을 전수하고 전수하고 해서 제자들이 계속해서 생성, 예수님의 동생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생성이 되어서 예수님 오실 때까지 이 복음이 전해지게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제자들, 우리는 이 땅에서 평화를 누리는데 항상 이 땅에 있는 모든 고난을, 고통을 다 겪어야만 됩니다. 이제 갑니다. 나는 꼭 가야만 된다. 가야만 된다. 그러다가 꼭 가셔야만 됩니다. 꼭 하늘로 올라가셔야만 됩니다. 근데 올라가시는데 그냥 가시는 것이 아니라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셔야 되고 모든 고난을 받으셔야 되고 그리고 사흘 만에 성경대로 부활하셔야 됩니다. 그래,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야 됩니다. 부활 후에 이 땅에 40일 동안 머무르면서 가셨다가 성령을 약속대로 여러 우리에 보내시는 그 예수님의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 성취를 하셨습니다. 주의 만찬을 하면서 이것은 내 피다, 이것은 살이다 라고 이거를 내용은 요한복음에는 없습니다. 대신 요한복음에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그런 모습이 있죠. 그 내용을 이렇게 쑥 합쳐보시기 바랍니다. 아, 참 이러셨구나. 왜 죽음을 계속해서 기억을 하고 요한복음에서는 살은 뜯어 먹어야 된다. 내 살이 네 양식이고 내 피가 네 음료다란 말을 왜 했을까? 그러면서 마지막에 주의 만찬을 하면서 이제 빵을 떼고 포도주를 올리면서 왜 그랬을까? 좋겠습니다. 먼저 누가복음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간이 되어서 예수께서 자리를 위해 앉으시니 사도들도 그와 함께 앉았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고난을 당하기 전에 너희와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기를 참으로 간절히 바랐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질 때까지 나는 다시는 유월절 음식을 먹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잔을 받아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말씀하셨다. 이것을 받아서 함께 나누어 마셔라. 내가 너에게 말한다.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 나라가 올 때까지 포도나무의 열매에서 난 것을 절대로 마시지 않을 것이다. 예수께서는 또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어서 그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예수께서는 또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어서 그들에게 주시고 이 말씀하셨다. 이것을 너희에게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그리고 저녁을 먹은 뒤에 잔을 그같이 하시고서 말씀하셨다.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왜 기억하라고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왜? 우리는 식사를 할 때마다 왜 예수님의 살을 뜯어먹고 예수님의 피를 기억할까? 이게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다. 영생이다. 이 예수님의 살을 뜯어먹고 피를 마시는 것이 내 안에 영생이 계속해서 흘러, 값비싼 은혜가 예수의 죽으심으로만이 내 죄가 끝나고 내 죄들이 얼마나 악랄한지를 들춰지고 그걸 용서받고 있고 용서받고 있다는 사실을 얼마나 사랑한지를 알아요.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 원수된 것을 하나님 마음에 두르시라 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 보내신 아들 또한 믿지 않으므로 이 죄로 죽은 나를 보여주시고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고 오직 아들로만 내 죄를 끝내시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왜 그랬을까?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과의 영적인 생명, 영적인 삶, 하늘의 것으로 사는 겁니다. 영적이란 것은 오직 아버지와 아들로만 성령으로만 사는 삶. 이분이 주인 되시고 왕이 되시고 통치 창조자 하나님 되시고 이분의 계획 속에서 뜻이 속에서 그분의 능력과 지혜와 생각과 지식과 그분의 사랑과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 아버지의 계획은 이것이다. 이것을 전하고 싶으신. 그러니 식사를 할 때마다 꼭 기억하시오. 주의 만찬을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나에게 이건 내 빵이고 내 살이다. 이걸로 네 배를 채우는 것이다. 네 창자를 채우는 거다. 나의 피다. 이게 네 목마름을 해결하는 것이다. 이게 영원한 생명이다. 인생의 문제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해짐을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해서 하늘로 올라가셨다 다시 오신다는 것을 항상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있고 늘 예수 그리스도의 안전한 장치 안, 안전한 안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또 기억하는 겁니다. 기억하여라, 기억하여라. 단순히 기억하여. 실제로 계속해서 체험되는 거예요. 부활을 경험하지 않으면 안 된다. 마가복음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기도하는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셨다. 예수께서는 매우 놀라며 괴로워하기 시작하셨다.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마음이 근심에 쌓여 죽을 지경이다. 너희는 여기에 머물러 깨어 있어라. 그리고 조금 나아가서 땅에 엎드려 기도하시기를 될 수만 있으면 이 시간이 자기에게서 비껴가게 해달라고 하셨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일을 하실 수 있으니 내게서 이 잔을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여 주십시오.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보니 제 아들은 자고 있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시몬아, 자고 있느냐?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느냐? 너희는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여라. 마음은 원하지만 육신이 약하구나. 예수께 다시 떠나가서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와서 보니 그들은 자고 있었다. 그들은 졸려서 눈을 뜰 수 없었던 것이다. 그들은 예수께 무슨 말로 대답해야 할지를 몰랐다. 예수께서 세 번째 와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남은 시간은 자고 쉬어라. 그 정도면 넉넉하다. 때가 왔다. 보아라, 인자는 죄인들의 손에 넘어간다. 일어나서 가자. 보아라, 나를 넘겨줄 자가 가까이 왔다. 예수님의 기도, 17장의 기도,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죽으심 앞 잡히는 것 앞에서 기도합니다. 17장이 끝나고 요한복음 끝나고 이제 밖으로 나가서 기도합니다. 저만큼 놔두고 제자들을 예수님 마음의 근심이 괴롭다, 아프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데 아픕니다. 자, 예수의 신성과 인성이 표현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사람의 아들이 공존해 있습니다. 자, 이 땅에서 모든 삶이 항상 아버지께로부터, 아버지께서, 그리고 아버지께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아버지께서 어떤 일을 하십니다. 다 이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립니다. 순종합니다. 아버지께 예합니다. 아버지 뜻대로 하십시오라고 예하는 것. 예수님은 항상 이 땅의 삶인데 창세전부터의 존재 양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의 1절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 되심을 선포하면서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안에서, 말씀 안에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나를 만드셨습니다. 자, 이 땅에서의 기도, 인성으로서, 사람으로서의 기도는 항상 아버지께로부터, 아버지께서, 아버지께였습니다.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다시 살아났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고 들어가게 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려내서 하나님의 나라를 옮겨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영원한 부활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아버지와 온전히 화해된 진짜 인생을 가진, 인생의 문제 해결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사람이 돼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나라가 되었습니다. 가족이 되었습니다. 예수님 동생이 되었습니다. 백성이 되었습니다. 온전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있는 구성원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 것입니다. 이렇게 되셨습니까? 자, 그렇다면은 예수님이 왜 나에게, 우리에게 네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네 안에 있어야만 되는지, 열매를 맺는지를 분명히 기도를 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와 내가 하나 된 같이 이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가 내 안에 있고 내가 아버지 안에 같이 이들도 내 안에 있게 해주십시오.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고 내가 아버지 사랑한 같이 이들도 내 안에서 내가 사랑한 것을 대로 나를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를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라는 기도가. 자, 그것은 항상 아버지로부터 아버지께서 아버지께 예수님의 그대로 살아주시는 그대로 살게 해주시는 겁니다. 질문합니다. 예수님이 아버지께 부르짖었습니다. 자, 이 부르짖음의 출발이 어디일까요? 자, 아버지로부터 출발했을까요? 죄의 본성대로 사람에서 출발했을까요? 답을 알려줬으니까 아버지께로부터라고. 정말로 맞아요? 정말로 맞냔 말이죠. 자, 질문합니다. 당신이 하나님께 부르짖습니까? 자, 1번 아버지께로부터 출발하여 부르짖습니까? 아니면 2번 당신 자신의 죄의 본성대로 당신의 욕망과 욕구대로 출발하십니까? 당신의 생각대로. 이것은 내가 예수로부터 출발하는가? 예수가 기준인가? 예수님만 원인이고 이유가 되는가? 그러니까 아버지께로부터 출발했다는 것은 예수님으로 출발하고 성령으로 출발하는 겁니다. 나머지 것은 다 죄의 출발입니다.
죄로부터 출발은 항상 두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죠. 그건 아버지께로 출발하지 않는 것이죠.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죠. 예수님을 경외하지 않으니까 두려워하지 않겠죠. 예수님이 주인 되고 부활에 대해서 주인 된다고 그랬죠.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예수님이 주인 되는 삶이 아니라, 자, 두려움, 바로 근심, 걱정, 불안, 초조에 있는 것이죠. 이것은 항상 불평과 불만과 시비와 시기와 질투가 있는 것이죠. 자신의 불편함이 중요한 것이죠. 자기가 중요한 겁니다. 죄로부터 출발입니다. 그래서 예를 할 수가 없어요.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 예수님이 주인이 됐는데, 예수님 머리가 됐는데, 예수님 것인데, 예수님의 소유인데, 예수님의 통치를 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겠죠. 자, 불평이 있고 불만이 있고 시비가 있고 시기와 질투가 있습니다. 왜? 두렵습니다. 불안합니다. 초조합니다. 근심 걱정합니다. 불편하게. 아버지로부터 출발은 항상 아버지의 뜻과 일이 전부입니다. 불편함을 당연하게 느끼지만, 느끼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 그 불편함을 아버지께 직접 위로받고 아버지의 사랑 안에서 아버지의 뜻과 일이 실현하도록 순종하는 겁니다. 자, 예수님이 나는 너희를 위해 죽으러 왔고 너희를 섬기러 너희를 살리러 왔다. 나는 너 대신 십자가에 죽으러 왔다. 장로제당내에서 너희를 죽어야고 살만 살아야 된다. 이것을 계속했지만 직접 앞에 이제 나타나. 그 현장이 됐을 때 괴로움과 근심, 그것은 있을 수밖에 불편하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인간에게 오는 이 땅에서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러나 아버지는 하실 능력이 있습니다. 왜? 아들을 죽이지 않아도 될 만큼 능력이 있는데 왜 아들을 꼭 이 땅에서 오셔서 희생제물, 속죄제물이 되고 화목제물이 되어서 우리의 죄값을 꼭 치러만 내실까라는 겁니다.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 땅에서 사람들에게 그 죄값을, 너희의 죄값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그 피로 덮으셔야만지 아버지가 화해할 수 있는 것. 그냥 용서만 하면 되지라는 것이죠. 그건 종교적인 것뿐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살면 되지 뭐. 착하게 살면 용서받는 것이지. 이건 종교성인 거예요. 이건 윤리 도덕성, 세상의 가치관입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을 내 죄 대신, 내 죄, 하나님을 떠나 죽어버렸고, 죄들, 죽었으니 죽은 것들만 행할 수밖에 없는 범죄들 대신 죽여야만, 그 죄를 가지고는 우리는 아버지와 절대 화해가 될 수가 없어요. 아버지가 능력이 없으신 분이 아니라 죄와는 절대 타협이 안 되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공의는, 사랑은 항상 같이 있기 때문에 그 아들을 이 땅에 오서 내 죄 때문에 모든 고통과 고난을, 모든 불편함을, 특히 이 피조물에게, 이 피조물의 사람들에 의해서 나무에 달려 죽기까지 하게 하시는, 왜 그러셔야 됐을까라는 질문을 해보시고, 왜? 내가 누구길래? 내가 누구길래? 성령 하나님께서는 장래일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장래일이라는 건 좋은 것만 알려주고 이런 것, 고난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미리 불편함을 위로받게 하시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며 그 현장에서 또한 위로해주고 사랑과 절제와 위로와 사랑과 절제로 진리 가운데를 항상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알려주셨습니다. 성령이 인도하시는 것, 항상 박해와 추억과 괴롭힘, 불편함이 항상. 이 말은 사람을 만나게 복음을 전하면 항상 그렇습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히브리서를 같이 읽어볼까? 시작. 예수께서 육신으로 세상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구원하실 수 있는 분께 큰 부르짖음과 많은 눈물로서 기도와 탄원을 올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의 경외심을 보시어 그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는 아드님이시지만 고난을 당하심으로써 순종을 배우셨습니다. 아버지께로부터 아버지께서 아버지께 이 존재와 같이 나는 누구인가. 그래서 오해를 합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죄로부터 출문당 내 원망과 불평을 모든 것에 부르짖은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내 불편함이 있는데 이것을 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위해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고난을 통해서 순종을 배웠습니다. 죽기까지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땅에서 불편함을 통해서 순종을 배우십니까? 아니면 불평과 시비와 불만을 표현해서 도망가십니까? 여러분에게 지금 주어진 모든 상황 환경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과 사귐의 가장 최적이고 최선이고 최고의 시간입니다. 최고의 장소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뜻과 일이 보여지고 이루어지는 것에 동참하는 가장 최고의 시간이고 장소입니다. 여러분, 아버지께로부터 아버지께서 아버지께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것에서 출발하십니까? 그러면 예수님으로부터 출발하게 되는 겁니다. 나머지 것은 다 죄로부터 출발합니다. 죄로부터 출발. 이것이 성령이 예수 피 속에서 분명하게 구분해 줍니다. 그리고 구별해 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 그것이 무슨 기도인지를 성령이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에게 알려주십니다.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에 우리가 절대로 방해할 수 없는 자, 곧 아버지의 뜻대로 행해지는 예하는 자, 아버지로부터 아버지께서 아버지께만 되는 그런 복된 삶, 하늘의 삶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루어지신 모든 것을 우리에게 누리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살아주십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이고 성령이 하시는 일입니다. 아버지께로부터 아버지께서 아버지께 존재와 가치를 알렸습니다. 나의 존재 가치, 나는 누구인가를 알려버렸습니다. 완전히 회복되셔서 내가 누구인데 존재 가치가 완전하십니까? 그리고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것이 분명하고 있습니까? 자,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은 이겁니다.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누가? 성령님이. 모든 진리가 어린이다. 누가? 성령님이. 예수님 말씀을 기억나게 해주셔서 가르쳐 주십니다. 누가? 성령님이. 성경 말씀을 새겨주시고 기억나게 해주시고 가르쳐 주십니다. 누가? 성령 하나님이. 장래일도 알려주십니다. 성령 하나님이. 항상 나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게 하시고 예수님의 열매를 맺게 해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죽으심을 항상 실제와 실체가 되게 해주신 분이십니다. 왜 성령 하나님께 기도를 직접 배워야 할까요? 예수님의 기도를 가르쳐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께로부터 아버지께서 아버지께 위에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해 주시고 예수님 말씀을 기억나게 가르쳐 주시고 모든 성경 말씀을 새겨주시고 기억나게 가르쳐 주시고 모든 장래일도 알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자, 빌립보서 3장 10절 오늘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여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만 전부가 되었습니까? 주인 되셔서 예수님 것이 됐고 예수님 통치만 됐고 예수님의 완성을 된 그 삶을 직접 본받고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실제가 되고 어떤 것에 참여할 걸 미리 알죠. 고난에 이제 자동으로 내가 자원해서 참여하게 되고 죽기까지 본받는 이 땅에서 영원한 삶, 영원한 생명을 이루는, 영원한 부활을 이루는, 영원한 사랑을 이루는 이 주함교회 되길 축복합니다.